안녕하세요. 그린홈즈 팀장입니다. 분당 인접한 생활권에 단지 조성 잘 되어 있는 광주시 능평동 단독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. 공기 좋은 숲세권에 여성분들 좋아하실 만한 세련된 인테리어 가지고 있고요. 실내도 널찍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특히 아담한 수영장이 있어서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한테 아주 좋은 세대입니다. 거주 편한 이 층 구조에 도심 인접한 인프라 누리면서 조용한 전원생활 하실 수 있는 주택입니다. 자차 삼 분이면 초등학교와 광역버스 정류장, 복합문화센터, 마트, 병원, 은행, 상가 등 생활인프라 가실 수 있겠습니다. 자차 십오 분이면 분당 진입하실 수 있겠고요. 자차 이십 분이면 죽전 가실 수 있겠습니다. 구조는 방 네 개, 욕실 세 개, 기반시설은 단지형 엘피지 벌크, 상수도, 개별정화조입니다. 총 스무 세대로 예정된 단지고 현재 완공된 세대는 모두 입주해서 거주 중에 있습니다. 촬영 세대 새로 오픈해서 분양 중에 있고요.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. 대지는 구십사 평에 도로지분 네 평 포함되어 있고요. 건평 육십 평입니다. 자차 필수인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분양가는 십사억입니다. 세대 대문과 벙커 주차장입니다. 벙커 주차로 두 대 하실 수 있겠고요. 오버헤드 도어 설치해 드릴 예정입니다. 오버헤드 도어 안 닫으면 네 대까지 충분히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. 안쪽으로도 이렇게 창고 공간 되어 있습니다. 아직 마감 전이라 그런 부분 감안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쪽으로 이렇게 세대로 들어가는 출입문 되어 있습니다. 지층에서 이렇게 주차하시고 세대로 올라가실 수 있겠고요. 비 안 맞으시길 원하면 다른 옆집들처럼 넥산이나 이런 거 시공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올라오시면 이렇게 처마, 예, 포치 시공되어 있고요. 이 앞쪽으로도 이렇게 석재마당 쪽으로 썬룸이나 이런 거 만드시면 아주 좋은 그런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적당하게 잔디마당과 석재마당 되어 있고요. 이 앞쪽은 불투명 강화유리로 해서 서로 사생활 보호하실 수 있게 펜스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. 위쪽으로 작고 아담한 아이들 놀기 좋은 삼 미터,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수영장 되어 있습니다. 세대 현관과 전실입니다. 넓게 잘 나와 있고요. 우측으로 넓은 장 다섯 칸, 신발장 되어 있고요. 좌측으로 다섯 칸, 총 열 칸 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 거울 되어 있고요. 중문은 양문형 여닫이 중문입니다.
거실입니다. 거실창 기준 동향입니다. 거실 엄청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. 이렇게 wainscoting 예쁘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. 좀 마당 쪽 바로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고, 이렇게 공기 정화 장치 되어 있습니다. 자, 아트 월 자리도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wainscoting으로 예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앞쪽으로 식탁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이닝 공간도 이렇게 디귿자형의 십일자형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는 싱크볼과 환기창, 식기세척기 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수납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위아래로 충분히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빌트인 냉장고, 냉동고, 김치냉장고 되어 있고요. 널찍널찍 시원시원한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거실, 주방, 다이닝 이렇게 일체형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요. 전체적인 주방 모습입니다. 주방 뒤쪽으로 또 이렇게 작은 석재마당 공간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. 거실, 주방, 다이닝 일 층에 이렇게 안내 드렸고요. 일 층 전실 들어오면 바로 앞에 이렇게 일 층에 첫 번째 방 되어 있습니다. 자, 일 층에 첫 번째 방입니다. 자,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. 방 사이즈 충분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이쪽이 아까 그 뒷마당 쪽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이쪽으로 다 펜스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. 자, 붙박이장 세 칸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. 계단 밑에 쪽으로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자리 되어 있고요. 이 사이로 이렇게 보일러실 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세면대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. 이 안쪽으로 일 층의 욕실, 환기창과 샤워부스, 변기 되어 있습니다.
이렇게 해서 일 층에 방 하나, 욕실 하나, 거실, 주방, 다이닝 공간, 또 이렇게 세탁실 되어 있었습니다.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, 뭐 계단도 아주 블링블링, 환기창 되어 있고요. 계단도 대리석에 예쁘게 wainscoting 마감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조명도 또 이렇게 예쁘게 달아 놓으셨고요. 이 층에 안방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이 층 안방입니다. 안방 사이즈 뭐 엄청 크게 잘 나와 있고요. 이쪽에 딱 티비 놓고 누워서 티비 딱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안방 앞쪽으로 이렇게 포치 시공된 베란다 공간이 있어서요. 이렇게 비 안 맞고 쓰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동네 아이들이 놀고 있어서 무궁화 꽃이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비 안 맞고 쓰실 수 있는 베란다 공간 되어 있고요. 무궁화 꽃이 <laughs> 멈춰야 되나? 자, 이쪽에 안방에 드레스룸입니다. 자, 이렇게 십일자형으로 되어 있고요. 환기창 되어 있고 이렇게 스타일러 되어 있습니다. 붙박이장은 좌측으로 여덟 칸, 우측으로 여섯 칸, 총 열네 칸 되어 있고요. 열네 칸이라 충분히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쪽에 파우더 공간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세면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안쪽으로 부부 욕실입니다. 자, 비데와 세면대, 욕조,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안방에 부부 욕실과 파우더, 드레스룸 이렇게 보셨고요. 이렇게 널찍한 안방 사이즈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. 이 집의 세 번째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방 사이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자, 지금 더블 침대에 놓은 건데요. 공간 충분히 되어 있고 이쪽으로도 이렇게 붙박이장 세 칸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.
이 층의 공용 욕실입니다. 샤워부스와 환기창, 세면대 변기 되어 있습니다. 이 층의 세 번째 방입니다. 이 집의 이제 네 번째 방, 마지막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이쪽 방도 이렇게 방 사이즈 충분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 다 되어 있고요. 이쪽도 이렇게 니은자 형태로 해서 베란다 공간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